어, 이번에는 요것도 좀 주의하셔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렇잖아요. 양도소득세나 부동산 세제 같은 경우에는 이게 생물과 같잖아요. 세법 자체가 자꾸 이렇게 변동해요. 어떤 때는 유권에서 안 됐다고 하는 것들이 갑자기 된다. 어떨 때는 법이 바뀌면서 안 됐던 것이 되기도 하고 됐던 것이 안 되기도 하고. 그러니까 세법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그때그때 파악하지 못하고 있으면은 자꾸 옛날 세법을 갖고 또는 옛날 유권 해석을 갖고 상담을 하고 어떤 의사결정을 하기 때문에 거기에서 실수가 나오거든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동일한 성격인 일시적 이 주택과 일시적 일 주택 및 일 주택 분양권 특례는 중복 적용 불가. 요게 바뀌었습니다. 유권 해석이. 근데 자꾸 예전에 중복 적용 가능 요 생각을 갖고 있는 분들은 실수하기 딱 좋으니까 요것도 잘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개가 짬뽕 됐다는 거예요. 일시적 이 주택하고 주택 분양권 또는 어, 조합원 입주권 이렇게 비과세 특례하고 짬뽕 됐었을 때 옛날에는 가능해, 비과세 특례 해줄게, 중첩 적용돼 라고 했었는데 이게 이제 유권 해석을 갑자기 백팔십 도 바꿔가지고 이제 안 돼 이렇게 바뀌었거든요. 뭐 어떤 내용인지 볼게요. 일시적 이 주택은 여러분 많이 알고 있을 거예요. 종전주택 취득하고 일 년 있다가 신규주택 취득하고 신규주택 취득일로부터 삼 년 내 종전주택을 양도하면은 양도연제 두 채임에도 불구하고 나는 한 채를 갖고 있는 걸로 봐서 비과세를 해주겠다는 게 일시적 이 주택입니다. 요거는 주택과 주택을 갖고 있었을 때. 근데 내가 주택이 있는 상태에서 주택을 취득하는 게 아니고 주택 분양권 또는 이게 조합원 입주권이어도 달라질 건 없거든요. 조합원 입주권이나 주택 분양권을 사로, 산 이후에 이 종전주택을 팔아도 비과세를 적용받을 수 있는 특례가 규정돼 있죠. 소득세법 시행령 백오십육 조의 이, 주택 분양권 같은 경우는 소득세법 시행령 백오십육 조의 삼에서 열거되고 있는데 내용이 일시적 이 주택 비과세 특례하고 비슷합니다. 종전주택 취득일로부터 일 년 있다 주택 분양권 또는 조합원 입주권을 승계 취득해. 그리고 주택 분양권을 취득한 날로부터 삼 년 내 종전주택을 양도해. 그럼 종전주택이 양도연제 이 년 보유, 이 년 거주 요건을 충족하면은 양도연제 주택 분양권 또는 조합원 입주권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비과세 해줄게. 이게 주택 분양권 또는 조합원 입주권 취득으로 인한 종전주택 양도시 비과세 특례입니다. 문제는 이 두 개가 짬뽕 됐어요. 짬뽕 됐어요. 성격이 비슷비슷하죠? 어. 두 개를 한번 비교해보고 이제 섞어볼게요. 일시적 이주택은 양도 형태가 객체가 어떻게 되죠? 종전주택과 신규주택, 즉 주택과 주택입니다. 주택 분양권으로 인한 비과세 특례는 형태가 어떻게 되죠? 종전주택에다가 주택 분양권, 조합원 또는 조합원 입주권을 취득해야 됩니다. 나머지 취득 시기, 양도 대상, 양도 시기 거의 다 똑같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 두 개가 짬뽕 됐습니다. 일시적 이주택하고 주택 분양권 취득으로 인한 종전주택 양도시 비과세 특례 규정이 짬뽕 됐어요. 이런 케이스거든요. 내가 종전주택을 갖고 있는 상태에서 신규 주택을 취득을 했습니다. 그리고 종전주택을 양도하기 전에 주택 분양권을 취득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 종전주택과 신규주택 사이에는 일시적 이주택 요건이 성립이 되고, 이 양도하는 종전주택과 주택 분양권 사이에는 분양권 취득일로부터 삼 년 내 양도하면은 얘는 주택 분양권 취득으로 인한 종전주택 비과세 특례 규정이 적용됩니다. 이게 두 개가 중복 저, 저, 중첩 적용됐었을 때 유권 해석이 어떻게 나왔냐면 비과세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왔거든요. 굉장히 쇼킹했죠. 그동안 저희가 알고 있던 내용하고 완전 달랐거든요. 성격이 유사한 거는 중첩 적용된다 할지라도 비과세가 안 된다고 돼 있는데 갑자기 과세관청에서 된대요. 그래서 이 유권 해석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경정 청구하신 세무사님들이 몇 분 있을 겁니다. 어, 저도 했었거든요. 어, 근데 갑자기 유권 해석이 백팔십 도로 달라졌습니다. 기획재정부에서 나온 거고 이천이십삼 년 칠월 달이거든요. 불과 된다고 나온 게 나오고 나서 한 여덟 달 있다가 완전 내용을 바꾸죠. 동일한 성격인 일시적 이주택 그리고 일시적 일 주택 및 조합원 입주권 특례는 중복해서 적용받을 수 없다. 똑같은 내용인 동일한 성격인 일시적 이주택, 일시적 일 주택과 일 주택 분양권 특례는 중복해서 적용받을 수 없다. 불과 여덟 달 만에 유권 해석 자체가 백팔십 도로 바뀌었습니다. 이런 거 보면은 정말 세법 자체가 살아있는 생물 같, 같다라고 많이 이렇게 느끼실 건데, 자꾸 옛날 규정만 알고 새롭게 바뀐 내용을 모르고 있으면 이것도 실수하기 굉장히 좋거든요. 비과세입니다. 세금을 내고 안 내고의 차이기 때문에 바뀐 중요한 유권 해석들은 그때그때 체크를 하셔가지고 상담을 하셔야 되고 어떤 의사결정할 때 꼭 신경 써서 하셔야 된다.